우리 대학이 예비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 주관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예비 창업자에게 힘이 되는 사업이라고 하는데 이에 대해 이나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이 예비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에서 특화 분야 주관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예비창업 패키지 사업은 예비창업자의 원활한 창업 사업화를 위해 사업화 자금, 멘토링, 창업 교육, 판로 연계 등 실질적인 창업 지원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우리 대학은 이번 선정을 통해 올해부터 이 년간 지원을 받게 되며 특히 스마트 그린 경제 분야 사업 아이템을 가진 예비 창업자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창업지원단을 통해 신청 후 사업에 선정되면 일정 기간 교육을 이수한 후 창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혼자 창업을 준비하려고 하면은 사실 되게 막막한데 우리 학교에서 그런 사업을 추진하면은 학생들이 좀 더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좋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의 자세한 사항은 이번 주 월, 수, 금요일 창조융합동 일 층 창업 멀티플렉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사 차 산업을 선도하는 스마트 그린 경제 혁신 성장 기업을 배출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STBS 이나연이었습니다.